신령한 사람으로 나아가자. 어, 죽음 앞에 선 사람만이 제대로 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산다는 것은 이미 죽음을 끌어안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그것을 인식하느냐, 무시하느냐, 아, 생각 없이 사느냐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어, 중요한 것은 모든 인생은 어, 태어나는 그 순간부터 어, 죽음을 끌어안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언제나 어, 사무엘상 이십일 장에 어, 다윗이 고백한 그 고백이 어, 진리라고 믿습니다. 나와 사망의 사이는 한 걸음뿐이니이다. 아, 친구 요나단을 만나서 자기의 처한 상황, 사울 왕에게 쫓겨다니는 그 상황에서 그 젊은 다윗은 아, 자기 인생의 깊은 것을 깨달은 것이죠. 나와 사망의 사이는 한 걸음뿐이다. 오늘 어, 이 사도 바울의 고린도 교회를 향한 이 서신 안에서 사도 바울이 갖고 있었던 그 중요한 어, 삶의 태도, 사역의 자세, 그것은 어, 죽음 앞에 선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가 고백하기를 십오 장 삼십일 절에 나는 날마다 죽노라 라고, 어, 날마다 죽는다라고 고백하고 어, 살아가고 있음을 어, 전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어, 매일 죽음을 각오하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어, 그저 의무감 때문이 아니었고 바울 사도 안에는 부활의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 우리 같이 보게 될 이, 어, 고린도전서 십오 장은 부활장이라고 알려진 장입니다. 죽음을 넘어선 생명, 어, 그것이 바울 사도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역을 해나가는 원동력이었습니다. 어, 그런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에게 어, 썩을 것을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리라 라고 분명히, 어, 썩을 것이 있고 썩지 아니할 것이 있음에 대해서, 그리고 부활이 있음에 대해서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존재로 살고 있습니까? 어, 육의 사람으로 살고 있는지 아니면 신령한 사람으로 살고 있는지 이 시간 같이 마음으로 되새겨 보시기 바랍니다. 어, 썩어질 것을 위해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십오 장 삼십일 절로 삼십사 절까지 말씀 같이 천천히 교독하겠습니다. 십오 장 삼십일 절 어, 제가 읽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내가 사람의 방법으로 에베소에서 맹수와 더불어 싸웠다면 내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죽은 자가 다 살아나지 못한다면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하리라.
속지 말라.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히나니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있기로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기 위하여 말하노라.
그렇습니다. 바울은 지금 에베소에서 맹수와 싸운 듯한 위협을 감수하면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교인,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어차피 죽을 거 아닌가 라고. 근데 이 말씀은 이제 이사야서의 말씀에 대한 인용이에요. 어, 그들은 부활이 없으니 그냥, 그냥 쾌락을 추구하자는 의미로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사야서 이십이 장 십삼 절에 포도주를 마시면서 내일 죽으리니 먹고 마시자 하는, 하는도다 라는 그 말씀을 다시 한번 상기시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삼십삼 절에 속지 말라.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히나니. 속지 말라고. 그 속지 말라는 그 의미는 바로 성령께서 교회를 향해서 주도적으로 던지는 경고죠. 그래서 삼십사 절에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바로 부활을 부정하면 삶이 세속적이고 어, 바로 즉흥적이 되고, 그래서 바울 사도는 이어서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있기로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기 위하여 말하노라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깨닫고 생각할 것은 신령한 사람의 첫걸음은 무엇인가 하면 의에 깨어 있어야 되고 의롭게 행하면서 죄를 짓지 않는, 죄에 대한 경계심이 늘 살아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자, 같이 한번 말씀 읽겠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팔 절 말씀 읽습니다. 시작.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어, 깨어 의를 행한다는 것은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의 은혜를 어, 기억하고 품고 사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나의 죄인됨의 상징이고 그리스도의 희생의 상징이고 하나님의 사랑의 상징이죠. 하나님의 공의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심판으로 영원 형벌을 받는 지옥으로 보내셔야 했지만 그분의 공의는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죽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향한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안에는 무엇이 살아있어야 되는가 하면 십자가가 살아있어야 합니다. 그것이야말로 나를 하나님의 자녀답게, 그리스도의 제자답게, 하나님의 일을 품고 행할 만한 사람답게 하는 것인데, 오늘 이 말씀의 빌립보 성도들에 대해서 바울 사도는 실망하는 그 눈빛으로 눈물을 흘리며 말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깨어 의를 행하지 못한 사람들은 바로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사람들, 그 십자가를 배신하는, 십자가를 무시하는, 십자가를 지나치는 그런 사람들의 삶인 것입니다. 두 번째 살펴볼 것은 육에 속한 사람과 신령한 사람이 있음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삼십오 절로 사십구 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누가 묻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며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 하리니. 그 다음
썩은 자들이여 뿌리를 죽지 아니하면 살아나지 못하겠고
또 내가 뿌리는 것은 장래의 형체를 뿌리는 것이 아니요 다만 밀이나 다른 것의 알맹이 뿐이로되
하나님이 그때로 그에게 형체를 주시되 각 종자에게 그 형체를 주시느니라.
육체는 다 같은 육체가 아니니 하나는 사람의 육체요 하나는 짐승의 육체요 하나는 새의 육체요 하나는 물고기의 육체라.
하늘에 속한 형체도 있고 땅에 속한 형체도 있으나 하늘에 속한 것들의 영광이 따로 있고 땅에 속한 것들의 영광이 따로 있으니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도다.
죽은 자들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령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그러나 먼저 신령한 사람이 아니요 육의 사람이요 그 다음에 신령한 사람이니라.
첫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느니라.
무릇 흙에 속한 자들은 저 흙에 속한 자와 같고 무릇 하늘에 속한 자들은 저 하늘에 속한 이와 같으니.
같이 읽습니다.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으리라. 아멘. 고린도 교회는 죽은 자가 어떻게 다시 살아나며 어떤 몸으로 오느냐고 묻고 있습니다. 바울의 대답은 어리석은 자여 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것은 그릇되고 어리석은 생각이다. 그 이유는 부활의 생명은 우리가 아는 일반적인 생명과 완전히 다른 차원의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그 예로서 오늘 바울 사도는 씨앗과 그 이후에 새 생명체의 모습을 대비시킵니다. 씨앗이 갖고 있는 몸이 이후에 이루어지는 새 식물의 그 형체와는 전혀 다른 것처럼 육신의 생명과 영의 생명이 다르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씨앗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열매가 날 수 없듯이 우리의 육도 썩어져서 영광의 몸으로 다시 살아나게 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 어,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사십사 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그 모든 이후, 예수 믿는 이후의 삶의 여정은 결국 계속 몸으로, 육으로 심는 것이고 결국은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는 부활을 예비하는 그 과정에 서 있는 것이죠. 여기서 중요한 표현은 육의 사람과 신령한 사람의 표현입니다. 아, 그래서 육의 사람은 혼에 따라, 정신에 따라 살아나가는 세속적 본능대로 사는 사람을 의미하고, 어, 신령한 사람은 바로 성령에 따라 사는 자죠. 푸뉴마, 아, 푸뉴마티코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에 이끌려 사는 사람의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아담은 흙에서 났고 결국 흙으로 돌아갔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하늘로부터 오신 신령한 사람, 바로 살려주는 영으로 오셔서 우리로 하여금 부활의 생명을 품은 존재로 이 땅을 살도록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도 입으리라. 결국 어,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어, 육신적인 삶은 아담 이후에 주어진 어, 흙에 속한 삶인 것이죠. 하지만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순간 그분의 영이 우리 속사람 안에 임재해 주셔서 우리로 이 땅을 살지만 바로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으로 덧 입은 어, 이후 삶이 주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단지 미래의 일이 아닙니다. 신령한 사람은 지금 오늘 바로 성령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존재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같이 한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 있습니다. 결국 지금 우리의 이 생명의 존재는 하나님 안에 감추어진 존재로서 오늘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를 내가 충분히 느끼고 이해하고 인식하고 있든 아니면 그를 잘 모르고 못 느끼고 살고 있든, 중요한 건 내가 그리스도 예수를 믿고 고백하는 그 삶의 이후는 하나님 안에 감추어진 삶으로서 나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신령한 사람의 존재의 의미예요. 그래서 신령한 사람은 부활의 능력으로 승리하며 사는 것이죠. 자, 오십 절부터 오십팔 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고 또한 썩는 것은 썩지 아니하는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보라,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잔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으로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사망아, 너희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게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일에 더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줄 앎이라.
바울은 부활의 그 절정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변화될 것이니. 우리가 일반적인 죽음의 과정으로 다 그렇게 죽는 것 같이 보이지만 그 일반적인 죽음의 과정 안에 하나님의 비밀이 담겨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믿음을 가진 자들은 새로운 부활로, 또 믿음이 없는 자들은 결국 심판의 부활로 변화될 것입니다.
바로 이 썩을 몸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죽을 몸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어, 결국은 부활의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바울은 어, 종말적인 소망을 제시하면서 신령한 사람의 어, 그 최종 상태, 그것이 영광의 몸으로 변화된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망아, 너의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아, 하지만 바로 이어서 그 승리를 선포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우리의 당면한 모든 일에 마지막은 무엇입니까? 죽음입니다. 그런데 그 죽음에 대한 생각들이 때때로 밀려올 때가 있습니다. 더 이상 방법이 없고 더 이상 해볼 것이 없을 때 가장 쉽게 떠오르는 생각은 아, 죽으면 다 끝날 텐데 하는 마귀가 주는 생각에 휩쓸리기 쉽습니다. 그렇지만 기억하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이 아니고 주시는, 지속적으로 계속적으로 현재 진행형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사망에 몰리고 죽음에 몰리고 구속에 몰려서 더 이상 방법이 없다 싶을 때라도 하나님은 우리가 믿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시는 승리가 있음을 믿고 견디고 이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이 부활의 소망을 가진 신령한 사람의 삶의 태도는 무엇입니까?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여러분이 주를 모시고 주를 믿는 믿음 안에서 모든 일상에 매 순간, 매 시간, 매 일에, 매 주에, 매 월에 충실하십시오. 그것이 곧 주의 일입니다. 곧 교회 일만, 또 전도의 일만, 또 예배하는 일만, 기도하는 일만이 주의 일이 아니라 내가 숨을 쉬고 사는 그 모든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일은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매사에 그리스도를 모신 삶에서 그 태도에서 충실하십시오. 신령한 사람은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부활의 장, 고린도서 십오 장은 신령한 존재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선언입니다. 신령한 사람은 부활의 확신 속에 세상을 사는 것입니다.
신령한 사람은 육의 사람과 구별됩니다. 신령한 사람은 지금도 성령의 능력으로 주의 일에 힘씁니다. 매 시간, 매 순간에 나는 주를 위해 산다고 믿고 고백하고 행하십시오. 그것이 무엇이든. 날마다 죽노라는 바울의 그 고백은 곧 날마다 신령한 존재로 살아간다는 선언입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오늘 하루가 나의 삶이란 내가 신령한 사람으로 이 하루를 살도록 하나님이 펼쳐놓으신 시간 앞에 서 있음을 고백하십시오. 그래서 기대하십시오. 이 하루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펼쳐놓으신 새로운 은혜의 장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이 간사하단 말의 그 원어적인 의미는 어, 진실되지 못한 거짓됨, 이중적인 어떤 그 책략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리고 그 어원은 미끼야, 미끼. 뭐죠? 본질이 아니죠. 진짜가 아니에요. 무언가 더 낚으려고 하는 것이 있는 것이. 근데 그것이 없다는 거예요. 뭐죠? 내면적인 진실함이 있는 거예요. 그 속에 내면적인 진실함이. 그래서 이스라엘이란 표현은 야곱이 새롭게 부여받은 이름이 이스라엘이에요. 원래 야곱은 어떤 사람입니까? 간사한, 간사한 사람이죠. 자기가 원하는 거 얻고자 남을 속이는 것에 민첩한 사람이었는데 그가 이제 하나님과 얍복강에서 씨름하면서 이스라엘이란 새로운 이름을 받게 돼요. 그는 평생, 남은 평생을 절게 되었지만 그는 드디어 그 진, 내면이 진실한 사람이 되었어요. 그가 요셉을 통해서 이 바로 앞에 섰을 때 그의 고백은 무엇입니까? 내가 험악한 세월을 살았다. 자기 인생을 돌아볼 때 험악한 삶을 산 것에 대해서 고백하고 더 이상 숨기지 않는 그런 생애가 되었음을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만난 이 나다나엘에 대한 칭찬이 바로 우리를 향한 그 주님의 칭찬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그리스도인답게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에 충실하면 할수록 신령한 사람으로 살아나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안에 그 내면적인 그 진실함이 주님이 아시는 진실함이 될 걸로 믿습니다. 그런 삶에서 견고해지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